삼분명상 삼분행복 아리송이 인생 보고 듣고 느낄 때엔 오직 그것뿐 울고 든 한 생각 존말미로 이어지면 진흙탕 속 온갖 잡초 연꽃으로 피어나리. 그 이름이 삼분명상 영원의 꽃향기라. 삼분명상 삼분행복 영원의 꽃향기라.
길을 가다 문득 걸음을 멈추게 한 이곳, 가지런하게 정리된 정원의 모습을 담아본다. 손길과 마음이 함께 어려 있는 나무가지 속 분홍색 칼라의 이 나무 집 주인의 모습이 엿보인다. 둥글고 뾰족한 나무 속 이렇게 정원을 가꾼 그들의 속마음이 이곳에 고스란히 앉혀져 있다. 잔디 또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이 집 주인의 모습은 어떤 얼굴을 갖고 있을지 자못 궁금하다. 집 주인은 어디에 가서 무엇을 하는지 알 수가 없고, 단지 그의 집 앞에 아름답게 가꾸어진 나무들이 이 집을 지키고 있으며, 집 앞에는 고급 승용차가 그들을 편안하게 이렇게 오가게 한다. 비엠더블유 마크가 있는 것으로, 있는 것으로 보아서 집의 규모와 또 나무들을 가꾼 이 집 주인의 모습이 함께 고스란히 드러나서 길을 멈추고 이렇게 영상에 담는다.